겨울철 추운 날씨로 눈과 서리 등이 도로에 얼어붙어 발생하는 빙판길 교통사고에 각별한 주의를 해야 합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최근 5년간 도로 살얼음 블랙 아이스 등으로 발생한 빙판길 교통사고는 총 3,944건으로 이 사고로 95명이 사망하고 6,589명이 다쳤습니다. 시기별로는 전체 사고의 절반 정도인 49%, 1,939건이 한겨울 초입인 12월에 집중 발생했습니다. 시간대별로는 하루 중 기온이 가장 낮고 출근 등으로 차량 이동이 많아지는 오전 8시에서 10시 사이에 사고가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이 시간대에는 밤사이 내린 서리 등이 도로에 얇게 얼어붙으며 살얼음이 생기기 쉬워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빙판길 교통사고 치사율은 평소 교통사고 치사율보다 높습니다. 빙판길 교통사고를 예방하려면 다음 사항에 주의해야 합니다. 빙판길 차량 운행 전에는 기상과 도로 상황을 확인하고 결빙이 발생하기 쉬운 다리 위나 고가도로, 터널 및 지하차도 입출구, 급커브, 응달 구간 등에서는 속도를 줄여 안전하게 운전해야 합니다. 빙판길에서는 차량 제동거리가 평소보다 길어지는 만큼 도로 결빙이 의심되는 곳에서는 앞차와 충분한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급제동 및 급가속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운전대를 급하게 돌리지 않습니다. 겨울철에는 눈길에 대비해 스노우 체인 등 월동용품을 상시 구비하고 미끄럼 방지 효과가 있는 겨울용 타이어를 장착하도록 합니다.